안녕하세요. 용궁불사입니다. 오늘 우리 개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계묘년에 들어서 하반기 나이대별로 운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. 우리 개띠가 계묘년의 종합적인 운세를 좀 보자 그러면 내가 좀 장래를 내다보고 인덕을 쌓아야 되는 그런 해입니다. 서로 합심하고 그래야지만 내가 원하는 성공을 좀 이룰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 내가 어떤 이득을 취했을 때도 혼자 가지기보다는 좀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그런 운이라고 보셔야 돼요. 그리고 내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우리 개띠이신 분들 계묘년에는 손실과 투자를 좀 겁내지 마시고 확실하다 그러시면 과감하게 투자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. 우리 사업이나 직장운을 봤을 때도 내가 좀 이렇게 마음 맞는 사람을 만나서 어떤 일을 하더라도 좀 수월하게 진행되는 그런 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사업자는 또 내가 어떤 생각지도 않은 새로운 거래처나 아니면 새로운 계약이 좀 이렇게 체결이 돼서 수익이 좀 늘어나는 그런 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 내부로부터 좀 인정받을 일이 좀 많습니다. 그래서 동료라든가 어떤 상사로부터 칭찬을 좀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. 우리 계묘년에 개띠이신 분들 연애운으로도 괜찮습니다. 좋은 인연을 좀 만나시고요. 현명한 배우자를 좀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운이니까 기대해 보셔도 괜찮으시고요. 내가 어떤 문서의 매매를 좀 하고 싶다 하시면 매매운을 봤을 때도 하반기에 좀 이르러야지 내가 손해를 좀 보지 않고 어떤 문서의 그 흐름도 좀 있을 듯 하니까 하반기까지 좀 이렇게 기다리고 가신다 그러시면 괜찮으실 듯 합니다. 그럼 우리 개띠 갑술생 30살이죠. 하반기 운을 보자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는 본인을 좀 이렇게 점검하고 나를 뒤돌아보는 그런 시기로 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떤 일을 하시더라도 내가 준비된 상태라면 괜찮은데 우리 30살 갑술생이신 분들 계묘년의 하반기에 가서는 좀 나 자신만 믿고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어떤 일을 이렇게 도전을 했다가는 내가 크게 좀 이렇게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후회할 일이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우리 30살 직장이나 사업운을 봤을 때는 직장은 내가 좀 생각하고 있는 곳에서 연락이 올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사업하시는 분들은 어떤 새로운 일에 좀 도전을 해보셔도 괜찮으시고요. 또 새로운 사람과 이렇게 만났을 때 같이 이렇게 힘을 합쳐서 일을 하신다 그러시면 서로 동기부여도 되고 수입도 좀 더 늘어날 수 있는 그런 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
우리 갑술생 30살 연애운도 굉장히 활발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. 올해 하반기에 가서 내가 어떤 인연을 만난다 그러시면 결혼까지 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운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 82년생 42살 올해 임술생이죠. 하반기에는 어떻게 보면은 운이 괜찮아요. 아마 상반기에는 조금 힘들었다고 할 수가 있어요. 우리 임술생이신 분들 본인이 어떤 노력한 만큼의 보람된 일이 좀 이렇게 성과가 없어서 실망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었는데 하반기에 가서는 내가 좀 이렇게 노력하고 가신다 그러시면 큰 성공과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노력하고 가시는 게 좋으시고요. 나 혼자서 안 될 때는 주변의 도움을 좀 청하시는 것도 본인한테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러니까 나 혼자 그냥 생각하지 마시고 누구한테든 좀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어려움을 좀 나누고 가시는 게 좋으실 듯 해요. 그래야지만 상반기 잘 보내고 하반기도 무탈하게 넘어가십니다. 우리 임술생 42살 사업이나 직장운으로 봤을 때는 지금부터 봤을 때 조금 운이 왕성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의 운만 바라보고 가지 마시고 정확한 계획을 좀 세우시고요. 그리고 어떤 포부를 가지신다 그러면 실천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랬을 때는 분명한 결과는 기다리고 있겠고요. 내가 좀 어려움은 있겠지만 충분히 본인이 극복 가능한 그런 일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도전하셔도 괜찮으실 듯 합니다. 다음은 우리 70년 경술생 올해 54살 되셨죠. 명예운이나 재물운이 같이 간다고 볼 수가 있어요. 전반적으로 좀 양호하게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큰 횡재수는 기대하지 마세요. 그런다고 해서 내가 욕심부리고 이것저것 손댔다가는 어떻게 보면은 내가 더 큰 손해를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주의하셔야 되고요. 개인 사업을 하시는 우리 경술생이신 분들은 좀 이렇게 상승기를 만나서 내가 좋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떤 경기의 흐름을 좀 따진다고 하신다 그러시면 좀 차분하게 가시는 게 좋으실 듯 합니다. 어렵지 않게 내가 점진적으로 좀 발전은 있겠지만 그래도 남에게 좀 신세를 질 수 있는 그런 위기가 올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들어오는 수익, 지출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우리 경술생 54살 묵은 문서의 어떤 처분이나 재물의 거래가 좀 이렇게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하반기가 될 듯 합니다. 하반기에 가서는 현금의 융통도 좀 활발하게 움직이는 그런 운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. 내가 어떤 큰 것을 얻기 위해서 작은 이익은 주변 사람들과 좀 이렇게 나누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인간관계는 좀 중요시하고 가시는 게 좋으시고요. 우리 경술생 54살 주변의 어떤 사람들한테 내가 좀 이렇게 돋보이려고 노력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자연스럽게 인간관리 잘하고 가셔야 되고요. 조금 자칫 잘못하다가는 내가 작은 다툼이 큰 다툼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만 좀 주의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경술생이신 분들 5월, 6월, 7월에는 대인관계 불편함이 좀 많은 시기라고 보셔야 됩니다. 가급적이면 좀 이렇게 내가 양보를 하시고요. 다툼을 멀리 하시는 게 좋으시고, 계묘년 하반기에 가서 8월이나 9월에는 어떻게 보면은 재물의 어떤 어려움이 조금은 따를 수가 있어요. 그렇지만 내가 큰 욕심을 좀 안 부리고 가신다 그러시면 정당한 재물이라 그러면 내 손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운이니까 괜찮습니다. 그리고 8월에서 9월, 10월에는 손재수도 함께 옵니다. 그러니까 어디 뭐 남들한테 보증을 쓴다든가 아니면 내가 문서의 계약이 있어서도 꼼꼼하게 좀 체크하고 가셔야지만 내가 손해수를 줄이고 갈 수 있는 방법이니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 58년생 무술생 66살 되셨죠? 계묘년 들어서 어떻게 보면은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변화무쌍한 한 해였습니다. 그렇지만 내가 좀 이렇게 빠르고 바쁘게 움직이는 속에서도 아마 보람도 느끼고 성공도 얻을 수 있는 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어떤 일에 있어서도 우리 무술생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잘 대처를 잘하고 가신다 그러시면 하반기에 가서는 큰 성공도 이룰 수 있고요. 내가 큰 재물도 좀 기다리고 있으니까 기대해 보셔도 괜찮습니다. 항상 주변 사람들과 좀 이렇게 유대관계를 잘 맺고 가셔야 됩니다. 좀 내가 욱하는 성격은 좀 줄이고 가시는 게 좋으시고요. 일시적인 감정으로 인해서 내가 좀 손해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감정 조절 잘 하시고 가셔야 됩니다. 우리 무술생 상반기에는 아마 조금 시기적으로 어려웠을 거예요. 그렇지만 내가 하반기에 가서는 좀 치밀하게 준비하고 가신다 그러시면 금전운도 따를 수가 있고요. 명예운도 같이 길할 수 있으니까 하반기에 내가 좀 이렇게 힘을 합쳐서 하신다 그러시면 어떤 일에 있어서는 좋은 결과는 있으실 듯 합니다. 오늘은 우리 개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계묘년에 들어서 하반기 나이대별로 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시청하시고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